자, 일단 여기서 고아원에 갈게요. 고아원에서 퀘스트가 있어요. 투사들이 고아원을 들이닥치더니 지하로 들어갔어요. 험프리 형이 바로 쫓아가긴 했지만 저 형 혼자서는 걱정되니 미엘 씨도 따라가주지 않으실래요? 그래. 잠깐 숨바꼭질 장인부터 찾을까? 숨바꼭질 좋아하는 소년한테 부탁받고 숨바꼭질 명인이라 불리는 델긴스를 찾으러 왔다고? 그렇구나. 숨바꼭질 명인이라. 확실히 델긴스라면 사람들이 전혀 알아채지 못하니까 숨바꼭질은 잘할지도. 그런데 늦었어. 델긴스는 이미 이제 이 마을에는 없는 것 같아. 메다체 지방으로 여행을 떠났다고 들었어. 이런? 메다체 지방이라고? 유튜브에 영상 올라오길래 곧 방송 키시겠구나 하고 기다렸는데 방송이 안 떠서 오늘 휴방인 줄. <laughs> 그러셨구나. 아, 숨바꼭질 메다 여학원에 있어요? 아하. 유홍님 어서오세요. 집박이님도 어서오세요. 유튜브에서 다크소울 공략 영상 보셨어요? 오호. 반갑습니다. 지하에 거미보스 있는 데로 가야 된다고? 가자. 저기까지 들어가야 된다. 와. 유튜브 영상 거의 엔딩까지 올렸어요. 훔치기. 아, 얘 좀 피가 적어야 훔쳐지나봐. <laughs> 무명한 소울 공중에 떠있는 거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laughs> 아, 이거 훔쳤어야 되는데.
<laughs> 저도 그때 마음이 참 아팠어요. <laughs> 지금 하고 있는 드캐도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헤헤. 어차피 미스야, 이거. 와, 얘는 그냥 그거 하네. 아, 모넌 보고 계세요? 모넌은 근데 제가 끝까지 못 올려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렸어요. 모넌 영상이 꽤 많은데 언젠가 올리고 싶긴 한데 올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 얘네 번거로워. 매직 마탕고. 왜 여기 또 와요? 이베이션이 어서오세요. 아, 아프다. 2부라고요? 네. <laughs> 이건 3부입니다. <laughs> 아, 매력이요? 어허. 그거는 그 퍼레이드 의상 있죠? 그게 잘 오르고요. 못 훔쳤네. 그리고 그 스킬 중에, 주인공 스킬 중에 매력 올려주는 스킬이 좀 있어요. 그걸 좀 올려주셔야 돼요.
보물상자는 안 떠요. 이런 건 떠도, 이런 거라든지 뭐 나무, 뭐 풀 이런 건 떠도 보물상자는 안 뜨니까. 소환수는 없어요. 헌터님 어서와요. 안녕요. 추원님 어서오세요. 아직 못 줍는 게 있어요? 글쎄 저는 채취 가능한 곳을 보면서 채취하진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아마 좀 위에 있거나 뭐 그런 경우? 나중에 먹어야 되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너네 잡아볼까? 헌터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저차 때문에 아마 못 먹는 게 있을 거예요. 이 빨간 애 뭐지? 아, 오지마. 얘 잡을 거야. 화이트킹? 저는 장비 노가다 이런 거 전혀 안 했어요. 이때까지 오면서. 일반 공격도 세니까요. 네, 3부에선 좀 노가다 좀 해야 되겠죠. 아이, 죽어버렸네. 얘 훔치고 싶었는데.
아이, 그냥 가자. 아, 저리 가. 귀찮스. 뭘 훔치고 싶었으나 그냥 가겠다. 오, 아이템. 현자의 성수. 겁나 쫓아오네요. 스토커, 스토커. 후하다. 미엘, 어떻게 여기에. 아니, 얘기는 나중에 듣지. 저걸 봐. 재판이 어서오세요. 오, 애들 왜 이렇게 됐어? 다들 이상해졌어. 내가 강자의 진액을 마셨을 때처럼 사악한 힘이 넘쳐나고 있어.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건 아라크라트로 뿐이야. 하지만 그 녀석은 미리 쓰러뜨렸는데. 일단 지금은 저 녀석들을 제정신으로 돌려놔야 해. 힘을 빌려줘, 미엘. 치치? 그헤헤, 메롱로로로. 메롱맨도 여기 있네? 후후후. 꼬마랑 또 싸울 수 있다니 기쁜걸? 비비안이 듬뿍 맛보여줄게. <laughs> 바스크도 핸섬도 여기 있어. 분신! 그러게요. 8강 애들 다 여기 있네. 데빌 모드. 너는 허슬 댄스. Oh my god, 수비력. 기가 브레이크. 야, 너 왜 여자한테 매료되고 그래? 아, 제정신 돌아왔다. 핑크 사이클론! 듀얼 브레이커.
와, 데미지 봐. 필데론이 어서오세요. 기가브레이크. 허슬댄스. 안녕하세요. 통하지 않는다. 좋아. 너 왜 데미지 1이야? 듀얼 브레이크. 샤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핑크 사이클론. 허슬댄스. 메롱맨 피 되게 많은가 봐. 아, 마르티나 매료됐구나. 너는 폭렬각. 내배기. 공격 그냥. 와, 회신. 자꾸 여자한테 그거 하네요. 폭렬각. 나이스. 저주받은 투사들을 쓰러뜨렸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laughs> 슈르르르, 생각보다 쓸모없는 녀석들이군. 결국 여흥에 불과했나. 거미 또 살았어. 아라크라토로! 이 자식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나는 사신의 힘에 의해 부활했다. 전보다 더 강력하게 말이지. Oh my god. 허나 험프리, 니놈의 마음에서는 그런 욕심이 사라져 조정할 수가 없군. 용사가 널 바꾼 건가? 성가신 놈들.
그런 짓은 절대 용서 못한다. 미엘, 저 녀석을 쓰러뜨리자. 함께 그로타 마을을 지켜줘. 잘도 떠드는구나, 험프리. 너 같은 잔챙이는 내 상대가 못 된다. 바로 싸우네, 이런. 아라크라트로 2. 와, 눈 또 초록색 됐어, 쟤. 오, 아포. 쭈니 어서오세요. 마르티나, 그냥 동료죠. 용사 동료. 쭈니 추천 고맙습니다. 네, 근데 아직도 못 봤어요. 죽겠다. 아, 애들 너무 센데? 바이킬트 걸 수가 없었잖아. 지금 턴이 왔는데. <laughs> 어떻게 걸어요, 바이킬트를. 아우, 미스다. Oh my god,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아, 야, 맹독, 맹독. 도구? 아니, 실비아로 바이킬트 걸 수 있거든요. 야! 와! 자기가 자기를 때렸어. Oh my god. 오, 엄청 세다. 잠깐만.
어우, 야, 너 데미지 안 습이다. 이제 죽었다. 거의 죽어간다. 히마. 야, 너는 세냐 삐 뽑았으니까. 성님 어서오세요. 똔도로도님 어서오세요. 성님 간만이에요. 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MP가 부족하다. 야, 너 나가. 교체, 교체. 네, 지인님 들어가세요. 아니요, 옷 아무거나 바뀌는 게 아니라 외형이 바뀌는 옷이 따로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볼까? 에헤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다. 이거 써볼까?
크로스 바단테? 이거 쓰면 얘 한 방에 죽을 텐데. 베로니카랑. 이거 진짜 진짜 사기 연객이에요. 와, 2289. <laughs> 잘 죽어라. 우와. 레벨업. <laughs> 아라크라트로를 쓰러뜨린 미엘과 동료들은 조종당했던 투사들과 함께 그로타 마을로 돌아갔다. 날라짱이 어서오세요. 고맙다. 전부 다 네 덕이야. 응, 맞아. 내 덕이야. <laughs> 크리스털 클로? 찾아가 보자. 클로면은 손톱무기 아닌가? 로우 건가? 오, 야, 좋은 거 줬다. 닌텐도는 안 나왔을걸요? 그 뭐냐, 파트너도 그렇고 구해준 건 고맙게 생각해. 고맙다, 챔피언. 너한테는 크게 빚을 졌군. 돈 얘기만 빼고 뭐든지 말해봐. 은혜 갚는 셈 치고 도와줄게. 이시마을 재건을 도와달라니 문지기가 돼서 마을을 지켜달라고? 좋아, 그런 거라면 내 특기지. 여기 있는 내 파트너랑 같이 문지기가 돼주마. 마음 푹 놓고 맡겨만 줘. 오, 얘네요, 보디가드. 가렘슨과 메롱맨은 함께 이시마을을 향했다. 또 핸섬맨 걔한테 말 걸어야 되는데. 알라시쿤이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얘 비비안 아니야? 아, 사이델리아. 답례를 하고 싶었거든. 패션옷! 우와. 난 더 강해질 거야. 가면무투에는 없어졌지만 끝까지 나의 길을 갈 거야. 그래. 이건 베로니카 갸루 세트일 텐데. 베로니카 옷이다. 그 다음에 얘 마스크도 핸섬 아니에요? 맞다. 드디어 왔군, 나의 은인이여. <laughs> 춤추고 있어. 내가 지금 여기서 춤을 출 수 있는 것도 너희의 뜨거운 우정 덕분이지. 그 우정에 보답하는 것이 내 사명. 카리스마 스타일. 오호. 그 다음에 한 명은 또 어디 갔지? 비비안 여기 있다. 꼬마야, 널 찾고 있었어. 패션 코르사주. 됐다. 입혀보자. 실비아한테 일단, 아, 이거는 만들어야 되고. 베로니카. 이 고양이 모자 이제 벗어야겠다. 패션 옷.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고양이 옷도 귀엽지만 이것도 귀엽구만.